자, 안녕하십니까. 또 우리 또 여러분들. 자, 오늘 또 깨달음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우리가 간략한 또 소제목을 가지고 우리 한번 또 상고해 보도록 합시다. 오늘 우리가 또 오늘 그 깨달음이란 무엇이냐에 대한 그 소제목을 말이죠. 소제목은 Seer. 당신의 본성, 진짜 정체성은 말이지. 보는 자, Seer, 그죠? 주시자, 바라보는 자. Doer가 아니라 말이야, 행위자가 아니라 내 정체성, 당신의 본 정체성, 진짜 나, 참나라고 하는 것은 doer가 아니라 seer라는 거예요. Seer. 보는 자, 지켜보는 자, 바라보는 자, seer. 그 주시자라고도 하지. 그 seer라고 하는 것이 말이지, 내 참 나라고 하는 것을 내가 철저히 깨달아 버린 것. 그래서 실제 상황 속에서 어떤 내 마음의 기분 나쁨이나 화라든가 분노라든가 욕망이나 욕구가 일어났다 할지라도 제3자로서 말이지, 제3자로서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말이야, 소가 닭 보듯이 말이야, 비가 오면은 비를 그냥 무심코 바라보는 것 같은 거에 바라봄의 상태, 눈이 오면 그냥 무심코 말이지 눈을 바라보는 자, 전혀 그지 일어난 내 마음의 상태, 그 마음이 어떤 생각이나 감정, 욕구가 일어난다 할지라도 일어난 내 감정, 생각, 욕구, 어떤 내 마음에 어떤 마음 상태를 할지라도 그것을 말이지 다만 제3자가 돼가지고 떨어져서 응? 바라만 볼 수 있는 그 바라보는 자, seer. 여러분 그 상태로 떨어져 나와야 되는 거야. 그 어떻게 하게 되면 그게 될까? 참나라고 하는 것은 오늘의 소제목 깨달음이란 무엇이냐에 대한 그 참 나의 그 정체성에 관해서 대해서는 말이지, 깨달음이란 건 참나를 내가 아는 것, 참나를 깨달았다는 게 깨달음이라 했어요. 그게 깨어남이라 했어. 그러면 참나의 정체성, 진짜 정체성, 속성은 뭐냐? Seer야, seer. 보는 자, 바라보는 자 말이야. Doer가 아니라 seer라고. 내 진짜 정체성은 제3자로서 말이지, 일어난 내 모든 그 마음의 상태를 다만 제3자가 돼가지고 그냥 바라만 보는 어떤 그 같은 게 바라보는 자, 바라봄, 주시자, seer. 한마디로 awareness라고 하는 게 내 정체성인데, consciousness awareness라고 하는 거, 그 앎이라고 하는 게 내 정체성인데, 그 앎이라고 하는 거 말이지, consciousness awareness라고 하는 그 앎이라고 하는 것이 제3자로서 완전히 그지, 이 몸과 혼, 마인드로부터 totally separation, 떨어져 나온 상태를 여러분이 보고 살아야 돼. 그게 이제 깨달음이란 말이야. 아주 단순한 거야. 어려운 거 아니야. 그러면 어떻게 하게 되면은 제3자로서 말이지, 내가 일어난 내 마음의 모든 상태, 생각의 주장, 감정, 뭐 욕구, 뭐 기분 나쁨, 화, 뭐 이런 여러 가지 우리 상황 속에서 말이야, 이런저런 부딪힘으로 말미암아 매일매일 우리 거의 매 순간 그 같은 그 요동하는 마음, 그 같은 그 내면의 어떤 그 감정이라든가 생각, 욕구로 항상 우리가 장악돼 있잖아. 장악돼 있잖아. 그러니까 빨리빨리 빠져나와야 돼. 그걸 알아보는 자, 아는 자, 지켜보는 자, 그지? 알아차림이라고 하는 걸로 떨어져 나와야 된다. 알아차림이라는 게 너의 본성이고 속성이고 참나라고. 뭐 이 사람뿐만 아니라 소위 인터넷상에서 깨달음이 뭔지를 아주 그냥 가르치겠다고 하는 수많은 애들이 다 똑같은 얘기를 하긴 해요. 그래서 일부는 그 상황 속에서 말이지, 그 알아차림이라고 하는 거, 바라보는 자, 제3자로 떨어져 나온 그 주시자, 그것을 체험을 뭐 해보긴 해봤어, 그들도. 안 해본 게 아니야. 아, 그래가지고 뭔가, 아, 여기 참나다. 바라보는 자, 주시자, 제3자로서, 그지? 다만, 그지? 바라만 보는 자, 그 알아차림이 떨어져 나온 상태가 깨달음이다. 그 알아차림이 참나다. 내 본성이다. 본 면목이다. 그거를 말이지, 나름대로 깨달은 애들이 인터넷상에서 이제 스승하고 뭐 사부한다고 많이 있긴 있어요. 그러나 그것이 온전한 알아차림, 온전한 깨달음, 온전한 그 같은 그 제3자, 주시자로 떨어져 나왔느냐? 그건 아니란 말이야. 그럼 어떻게 할까? 내가 진짜 그치? 이 앎이라고 하는 거, 참나라고 하는 거, 주시자. 아, 그 같은 게 알아차림이라고 하는 것이 진짜 그 제3자로서 말이지, 다만 바라만 보는 내 일체의 내 마음의 상태를 제3자가 돼서 그냥 다만 바라만 보는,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그지, 다만 바라만 보는 자로 떨어져 나온 그 진짜 그 이 seer, 어? 가 진짜 그지 떨어져 나왔는지, 내 몸과 혼으로부터 진짜 떨어져 나왔는지 100% 아는 길은 뭘까? 떨어져 나온 참나가 말이지 본성 조이라는 속성이 있는 거야. 그것이 seer라고 하는 게 참나의 속성, 알아차림이라고 하는 거, 본성 조이, 그지? 예, 주시자라고 하는 것의 속성은 뭐라 그랬어? 본성 조이란 말이야. 조이. 그 자체가 기쁨이야, 기쁨. 엄청난 그 같은 게 기쁨이라고 하는 거야. 그 awareness라고 하는 거. 주시자가 떨어져 나왔다는 것은 많은 애들이 그지 공부를 하고 뭐 가르친다고 하는 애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왜 그 참나를 깨달으려고 왜 깨달음을 얻으려고 하느냐, 왜 참나를 깨달아야 되느냐. 아, 물론 뭐 고통이라고 하는 거, 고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다. 이게 스타트가 잘못된 거야. 이게 출발이. 그거 아니야. 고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깨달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지금 떠드는 애들은 벌써 삼천포로 빠진 애들이야. 이런 잡다한 이 장돌뱅이들한테 여러분 걸렸다간 그냥 인생 다 조져버리는 거야. 깨달음이고 뭐고 이 도판에서 완전히 그냥 장돌뱅이 따라다니다가 당신도 장돌뱅이 신세를 면치를 못한단 말이야. 왜? 걔들은 뭐냐면 깨달음이란 게 뭐야? 뭐 깨쳤다고 하는 수많은 뭐 큰 스님이네 뭐네 뭐 인터넷상에서 무슨 뭐 어쩌고 저쩌고 스승 노릇하는 애들. 깨달음. 왜 깨달아야 되느냐? 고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깨달아야 된다. 고집멸도라는 둥. 이런 그 같은 그 이 몇천 년 전에 캐캐 먹은 잡다한 그지? <laughs> 그 이 썰, 잡다한 썰에 묶여가지고, 그지? 스스로가 말이지. 이 법견이라고 하는 거 망상에 또 걸려버리는 거야. 여러분, 깨달음이라고 하는 거, 깨어남이라고 하는 거, 참나를 내가 알고자 하는 그 같은 그 수행을 왜 해야 되느냐? 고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다. 뭐 전혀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 그게 맞는 얘기도 아니란 말이야. 어? 그러면 왜 깨달음의 목적, 수행의 목적, 깨어남, 그것이 왜 내가 필요하고 왜 그것을 얻어야 되느냐? 깨달음이라고 하는 거, 깨어남이라고 하는 거, 참나와의 합일 상태, 참나가 떨어져 나온 거, 본성 joy, 그지? Seer, 제3자로서의 바라보는 자, 알아차림이 떨어져 나온 그 상태, 그 awareness가 완전히 몸과 혼으로부터 100% totally separation, 분리되어 있는 상태, 그 자체 awareness만이 totally 말이지, consciousness awareness만이, 알아차림만이 totally, 그지? 몸과 혼으로부터 떨어져 나온 그 상태 자체가 뭐기 때문에 본성 joy란 말이야. 기쁨 자체란 말이야. 그보다 더 큰 기쁨이라는 게 없는 거야. Joy 기쁨치고 그 자리에서 바로 love라고 하는 엄청 하나를 보는 눈이 열렸기 때문에 하나를 보는 엄청난 사랑이, 부처님의 대자 대비심, 예수님의 그 긍휼, 그 예수의 사랑, 부처의 사랑, 부처의 자비심이 거기서 흘러 나온단 말이야. 진짜 내가 참나라고 하는 것과 계합이 됐다고 그러면 말이야. 참나가 진짜 나한테 떨어져 나왔다라면은 내가 그 사랑과 부처의 그 대비심, 예수의 사랑, 예수의 긍휼, 그 마음과 합일돼 버리는 거야. 그러니까 그지, 그 자리에서는 오직 기쁨만이 있고 사랑만이 있는 거야. 여러분, 그 자리는 말이지, 그 공부의 시작을 고통에서, 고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수행을 한다라고 하는 애들은 벌써 뭐냐면 수행하는 주체가 누구야? 나야, 나. 내 노력을 가지고 수행을 한다고. 그러니까 결국은 삼천포로 빠지는 거야. 노력한 나, 수행한 나가 결국은 남아버리는 거야. 결국 그러니까 에고에서 그지. 나는 에고를 다 죽였다라고 망상 떨고 앉아있는 거지. 여전히 노력한 나, 수행한 나라고 하는 그 같은 그 이 에고.
거기 여전히 묶여 있는 거야. 그러니까 그냥 뭐 이 자리 뭐 한번 딱 치면 뭐 이 자리, 이 자리를 내가 얻었다. 이 자리로 나 돌아갔다 해도 그지? 그 자리에는 뭐 고통도 없다. 기쁨도 없다. 고도 없고 기쁨도 없는 그냥 맹탕이다. 뭐 이딴 소리를 하고 앉아 있는 거야. 이게 지금 아직 에고에서 못 벗어나 가지고. 자, 정리합니다. 마무리하겠어요. 자, 오늘 그지? 오늘의 그 소제목 깨달음이란 무엇이냐는 뭐냐? 참 나라고 하는 것의 속성이 알아차림이라고 하는 거. 그죠? Seer. 제3자로서 바라보는 것 같은 그 주시자 seer가 떨어져 나온 거라 그랬어요. 내 마음에 어떤 상태가 일어나더라도 생각이나 감정, 욕구 뭐 이런 수많은 것 같은 그 이런저런 상황 속에서 이런저런 경계로 말미암아 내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것 같은 그 마음 상태를 제3자가 돼서 바라만 보는 그 바라보는 자, 알아차림, 주시자가 떨어져 나온 상태, 그것이 몸과 마음으로부터 말이지, 그것이 떨어져 나온 상태가 참나 와의 합일 상태고 그게 깨달음이고 깨어남의 상태라고 그랬어요. 자, 그러면은 그것을 어떻게 하게 되면 그 자리와 합일되느냐? 한 가지 길밖에 없어. 그 자리 자체가 본성 쪼이라는 걸 믿고 들어가야 돼. 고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수행한다. 이건 완전히 삼천포로 빠지는 길이야. 그 자리 자체가 말이지 엄청난 기쁨 자체, 본성 쪼이 자체이기 때문에 내가 기쁨과 하나가 되기 위해서 이런저런 상황에 관계없는 말이지 기쁨 자체, 평안 자체, 사랑 자체와 내가 하나가 되기를 원하는 그 원함에서 여러분 출발을 해야만이 진짜 완전한 깨달음, 진짜 본성 쪼이, 진짜 그지 제3자로서 바라만 보는 그 주시자, 그것이 진짜 떨어져 나오는 여러분 그 체험을 가질 수가 있는 거야.